오늘이 지 고조부 제사인데 문석이 너무 여태 연통도 없나?
여러분은 저의 어머님이십니다.
불효 막심한 놈.
한 잔 마셔봐야지.
사인 좀 해주시겠어요?
예. 고맙습니다. 여기 혹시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문석이 집에 네 자식들이 찾아왔다.
자식이래.
제가 태어난 병원 가서 알아봤더니
밖에 없었대더니. 너.
우리 다 할애비가 손주 데려간다는데.
손주라는 걸 증명을 하시고 절차대로 데려가셔야지.
비싸도 좋으니까 이게 더 빨리 나오는 거 없나? 만두국 하나 팔아서 400원 남는데? 매일 죽어라 열심히는 살았는데 아무도 없습니다.
너는 어디서 왔느냐?
엄마 아빠 보고 싶어. 예?
문석아, 내 평생 최고의 생일 선물이다. 내가 키워준다고 약속했다. 너네 헤어지지 않는다. 내 약속했잖니. 너희 절대 헤어지지 않는다. 네 방금 뭐라 했니?
할아버지요? 할아버지. 아세요.
너무 맛있어.